집 좀 덥죠?
응? 괜찮아요.
열도 시간이.
응.
아, 괜찮아, 괜찮아.
그럼 피기가 쉬워요. 동그랗게 피우려면 힘들어요.
Real homemade.
진짜.
치즈는 아닙니다.
어?
치즈는 we bought it. 안 나오죠? 안 씻어도 돼요?
아, 그럼요.
키우신 거예요?
씻어도 나오더라고요.
관심이.
네, 맞아요. 저 어머니가 빈티지 차잖아요.
아, 귀여워.
어, 귀여워. 잘 나왔어. 컬러가 잘 맞는다. 와인이랑.
어, 맞아. 그 첫
응. 너무 맛있을 것 같아.
이게 지금 그 그거죠.
어쩔 수 없지.
레몬도 한번 제가 뿌려주시고.
오케이.
너무 예쁘다 샐러드가 진짜.
주세요.
이거 이거 그냥 떠도 될까요?
Yes.
이거 큰 거 하나.
네.
써있습니다.
와우. 최, 최연소?
이게.
안녕.
뭐가 맛있대 여기?
아, 그래? 갑자기.
어떻게
안녕. 오늘은 언박싱을 하나 해보려고 하는데요. 사실 지금 제가 쓰고 있는 핸드폰이 음, 아이폰 텐인가? 텐 엑스인가? 그럴 거예요. 이게 쓴 지 한 삼 년 반 정도가 넘어가가지고 이제 핸드폰을 바꿀 참이었는데, 그래서 미국에 곧 있으면 출국을 하니까 미국 가서 살까 하다가 그런 한국 은행 계좌 어플 같은 게 이제 한국에서 있을 때만 설치가 가능하다는 얘기를 들어서 한국에서 사서 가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마침 이제 미국에서 들어오는 친구가 있어서 제가 또 핸드폰을 부탁했답니다. 왜냐하면 미국 카메라는 찍을 때 셔터음 소리가 안 나잖아요. 그래서 그게 너무 매력적이어서 조금 무리하더라도 부탁을 해봤어요. 짠! 이쁘지 않나요? 그래서 이거는 제 거고 이거는 오빠 거예요. 사실 저도 프로를 살까 그냥 살까 되게 고민하다가 이게 이제 매장을 가서 한 번씩 들어봤는데 저는 이게 너무 무거운 거예요. 손목이 너무 아플 것 같아가지고 그냥 뭐 텐, 텐도 지금까지 쓰는데 문제 없었으니까 십삼이면 나쁘지 않겠지 하고 저는 십삼 기본을 샀습니다. 근데 이제 오빠는 프로를 샀어요.
그럼 이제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할게요. 제가 산 거는 십삼 기본. 십삼 기본입니다. 짠. 음.
뭐야, 근데?
어, 아, 천재다.
대박이지?
어. 아, 역시 한번 와봐도 다르네.
어, 향이.
이거 바로 드셔도 돼요.
네, 감사합니다.
내 생각에 빨리 자기 접시하고 치워달라고 해야 될 것 같아.
네. 맛있어?
먹어봐. 그러니까 뭐, 뭔 맛이라고 형용할 수가 없어.
아, 그래?
굉장히 약간 근데 되게 조화로워. 아니 아니야. 그렇지 않아. 그렇게 그렇지 않고 되게 고급스러운 맛이야.
아니, 아, 그래?
고급스럽긴 해.
아니, 먹어봤는데, <laughs> 맛있어 이랬는데 먹어봤.
아니 뭐라고 형용할 수가 없어.
말, 맛 없을 때 하는 표현 아니야?
아니야.
그러니까, 아니.
맛있어.
신혼여행 어디로 갔다 왔어?
우리 때는 갈 수 있는 데가 사이판 말고는 딱히 없었어, 외국이.
그래도 외국으로 가긴 갔어?
사이판 갔어.
어.
네네네.
머리띠 해야 돼? 왜? 안 해도 될 것 같은데?
어, 확실해.
기린?
아니면, 아니면 이거 또 있어. 얘도 있어.
어, 그러네. 너도 이거 해.
나 이거 해.
그래, 그럼 세트하자, 세트하자, 세트. 무난하게 가, 그냥.
한 장.
배경 검정? 자.
리모컨 잘. 안 들어.
응?
누른 거 맞아? 누른 거 맞냐고.
뭔가 푹 안 들어가. 나온다, 이제. 와, 옛날이랑 달라.
어? 어, 왜 안 나왔지?
와.
이거 원래 이거 나오는데? 큐알코드 이렇게 해서.
오늘은 저희 차트회사 사람들 만나러 지금 성수동 쪽으로 가고 있어요. 지금 여의도에서 성수도 가려면 한 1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가지고 부지런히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진짜 하늘이 너무 예뻐요. 장마 한번 슉 내리고 그쳐서 그런지 색감이 진짜 너무 예쁜 여의도 공원입니다. 저 빨리 약속 장소로 가야 되는데 진짜 하늘이 너무 예뻐서 못 떠나겠어요. 아, 너무 예쁘다 진짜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이거 어떻게 나오는 거야?
<laughs> 근데 이거 보여줄까? 이거 이거 좀 잘 나와.
너도 너는 뭔데?
보정 기능이 약간 있거든.
어, 그거 뭐야?
괜찮지?
그거 뭔데?
어, 소니. 어떡해요? 이게 걸을 수 있어?
많이 좋아졌어. 파리, 파리 에비앙이 나랑 잘 맞더라고.
어떡해.
그러면 다음 주부터 떼지. 그래서 사실 그래서 집이나 사무실에서는 이거 없이 그냥 걸어다녀. 너네 봤잖아 올라올 때 이거 없이 그냥 쩔.
지금도 목발 들고 왔어 그냥. 짚고 온 게 아니라
아 왜냐면 계단이 너무 기, 귀, 귀찮으니까.
목발을 들고 왔어.
오빠 잘 지내고 있어?
아, 나 못 지내.
왜? 왜 못 지냈어?
너무. 근데 여기 목소리도 나가니?
다 들어가지.
욕하면 안 되겠네.
아 근데 나 거의 말을 못 넣어 사람들 만나면.
아, 그래?
그리고 오빠랑 만날 때는 욕이 너무
욕이 욕이 많아서?
<laughs> 특히 특히 못 넣어.
많아가지고 다 못 쓰겠더라고.
어떡해. 근데 욕 그냥 나오는 데도 있더만.
내가 지은이 거를 많이 본 건 아닌데 한두 편 봤는데 그냥 거의 자막 위주로만 돌아가더만.
전 하나만 봤.
잔잔한.
내 거 봤어, 안 봤어?
들 수, 들어갈 수가 없어.
내 거 안 봤지?
네 건 잘 안 봤어.
나는 지은이 거 보다가 거의 잤잖아.
저희 음식이랑 음료 추가 주문해도 될까요?
네네.
네.
아니 내 거는 캡션을 제대로 봐야 재밌어.
근데 너 거는 그냥 보다가 잤잖아 내가.
일단 음식 문어 샐러드랑요.
네. 이거 이건 뭐, 뭐예요?
시금치 페스토.
어... 라구 부가티니?
네. 무슨 일이야? 근데 사진 아니 근데 사진을 예쁘게 찍고 싶은데 석진이 형 발이 여기 왜 나오는 거야?
뭐만 시켰다고? 아 미안해.
이 테이블이 좀 그러네.
야야야 나, 나 이제 다리 굽힐 수 있어. 나 빨리.
오빠 머리 엄청 많이 길었다.
그치?
뇨끼 페스토 페페.
장난 아닌데?
선우야 봐봐, 눈 머리 봐봐.
음.
장난 아니야.
어때? 나 근데 지금 머리를 그거
맛있겠다.
맛있지?
맛있어?
응.
여기 저번에 왔는데 되게 맛있더라고.
근데 내추럴하게 맛있어.
아니 근데 나 호스팅하우스에서 먹었던 그 내추럴 와인은 너무, 너무
그 오렌지 와인이었어, 오렌지. 아 맞아.
매실주 아니었어?
매실주 맞아. 내가 봤을 때 그 매실주 맞아.
댓글 달고. 좋아요 눌러줘야지.
아 너는 되게
좋아요는 눌러줘.
좋아요.
매너 있다. 난 한 번 들어가고 땡인데.
나 좋아요는 그래도 눌러줘.
입인 것 같아.
너무 맛있겠다 근데.
깻잎을 이렇게 많이.
진짜.
난 해초인 줄 알았어.
가위로 좀 잘라야 돼. 이거 이거 좀 잘라야 되나?
자체도 라이트 해가지고 라이트한 걸로 가져와봤고요.
예지야, 안녕해.
그리고 아까 찾으셨던 그 소비뇽 블랑의 그 백 퍼센트로 만.
아니 근데 음성을 쓸 수 있는 게 없어 많이.
욕을 해. 욕을 하게 됐어.
왜? 우리가 창피하니?
욕을 하니까.
너 이거 그대로 써.
안 볼 거잖아요.
보진 않을 거니까 써.
내가 출연했으면 한번 봐야지. <laughs>
너무 맛있다.
변동성이에요? 변동성이에요?
어, 그 어느 것도 고정은 없어, 바보야.
너무 맛있어.
걔네 지금 집도 못 팔고 집 이자도 못 내고 걔네
내가 몇 개 올릴 테니까 찍어. 하나, 하나, 둘, 셋. 그리고 골뱅이 하나 찍을게. 잠깐만. 골뱅이 시,
하나, 둘, 셋.
싫은 거 보자.
카메라 이렇게 대줘야지.
안 돼, 초점 나가.
아, 어.
이거 해야지, 이거. 어, 너무 좋아.
맛있는 곳.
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요거랑 이렇게 해가지고
야채랑에서 선배들이랑 찍어. 우리 존나 협조적이야. <laughs> 꽁시렁대면서 다 해줘.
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돌려.
할 줄 안 해. 할 줄 안 해. 돌려야 돼.
와우, 와우. 와우. 먹어봐, 먹어봐, 먹어봐. 반응, 반응, 후기.
응. 인정.
인정? 인정?
이거 모자이크 좀 해줘, 먹는 거는.
어.
아, 나 초상권에 신고한다.
알았어, 알았어.
제이니 제이니 존나 센스 없어. 이런 거 일상에서 <laughs> 우리가 어.
오늘 한 땀 더 배워야겠다. 그러니까.